성형수술에 3억 쓴 전신 리모델링녀 리원입니다.
한 몇 회 정도 하신 것 같아요?
횟수로 따지면 조금 많은데 400회, 400 좀 많죠.
3억이면 400회요?
그러니까 뭐 시술이나 뭐 성형 이렇게 피부과 간 것까지.
아.
아니 그러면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3억으로 아예 그러니까 새로 태어난 정도의 수준인 것 같은데 그 과거랑 지금하고 좀 사진 같은 거 좀 비교할 수 있을까요?
아, 이게 <laughs> 저 고등학교 때예요.
어? 아.
야.
어?
에?
에? 오, 그렇네? 우와.
야.
오!
아니야.
이마는 예전에 지방이식 했었고 귀 수술도 예전에,
이게 요즘.
그리고 쌍꺼풀 수술,
아니, 원래 쌍꺼풀도 있으셨네.
트임,
와.
그리고 코,
야.
인중 오목술,
와.
그리고 턱,
야.
안면 윤곽 수술했고요.
어머, 어머.
어우, 야. 뭐.
우와. 또? 또?
왜?
어?
야.
이빨도 자기 거에 뺐다 꽂았다는 거야? 아니면 뭐?
제 건 아니에요.
남이?
라미도 하고 교정도 했습니다.
야, 진짜.
야.
근데 뭐 눈, 코, 입 말고는 또 할 데가 어디 있을까?
그냥 제가 한 걸 말씀드리면 일단 눈은 2번 했고요. 코, 입, 인중 여기 C컬, 폐,
시컬이야?
그러니까 여기를 살짝 넣는 수술.
여기도 해요?
네.
와.
여기도 해요?
네. 그리고 최근에 한 건 관자 실 리프팅으로 이렇게.
몰랐네.
아.
그리고 어깨 필러.
어깨 필름
어깨 필러는 뭐예요?
어깨 필러 맞는 거예요.
야, 그래요?
그리고 지방 이식을 했었고요.
어디에요?
이마 지방에.
이거 살짝?
여기다가요?
네. 그다음에 저는 전신 지입을 다 했습니다.
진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하신 거예요?
가슴 빼고요. <laughs> 가슴 빼고요. <laughs>
근데 좀 그럴 수 있습니다만 가슴은 예.
왜 안 했냐고요? 원래 커서요.
네.
혹시 귀도 뭐 하신 거 있으세요?
아, 맞아요.
귀도 뭐 할 게 있어요?
귀필러.
귀 필러는 뭐예요?
지금 우리 MC분들 보시면은 귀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이렇게 해야죠.
근데 저는 지금 보이죠? 앞에서.
오, 그렇네?
네, 보여요. 그게 왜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내 친구 이런 애도 많은데?
이게 보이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예요.
이야, 이게.
되게 핫해요. 아, 나다.
예. <laughs> 화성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예약한 길리언이에요. 어깨랑 귀 리터치 예약했어요.
응? 어?
귀랑 어깨 리터치. 종종 해요, 리터치.
저쪽으로 갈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왜 어디가? <laughs>
아, 잘 아시는 곳인가 봐요.
네, 자주 가는 피부과예요.
안녕하세요, 리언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더 예뻐지셨어요.
원장님 더 예뻐요.
<laughs> 머리를 엄청 길게 붙이셨죠.
네, 맞아요. 원장님, 제가 오늘 또 온 이유는요, 뭐냐면요.
네, 네. 네.
원장님 저번에 어깨 진짜 이쁘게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살짝 좌우 지금 조금 더 맞춰줬으면 좋겠어서 한 오른쪽만 5cc 정도, 네.
5cc 정도?
한 오른쪽만 5cc 정도, 네.
5cc 정도? 아, 한쪽, 그러니까 대칭만 맞추고 싶다는 거죠, 오늘은?
네. 네. 어때요, 원장님 보시기에?
뭐를 맞추겠다는 거야?
어깨 이거를.
대칭. 예, 대칭.
똑같이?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약간 조금 각이 좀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고 원래 좀 비대칭이 있었잖아요.
네. 이렇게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신경 쓰이시면 오늘 살짝만 보완할게요.
네.
아니, 뭐가 비대칭이라는 거지?
그리고 선생님, 귀는 어때요? 저 귀도 봐야 돼요.
귀는 귀 더 보이고 싶어요. 정면에서 어느 정도로 보시고 오늘 어느 정도로 조금 더 잡을지 한 요 정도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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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귓바퀴는 계속 안 건드리고 세우는 쪽으로만 할게요.
네, 네. 원래, 네. 원래 해주시던 대로 잘 해주세요.
네네. 네.
아, 저는 원래 수면 마취 안 하니까. 네, 그냥 할게요. 아, 네, 맞아요.
네, 리언이 워낙에 잘 참으시잖아요. <laughs> 네네.
뭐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마취를 안 한다고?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적응한 것 같아요.
그럼 400번 했는데 못 느낄 수도 있죠.
좀 뻐근해요.
네.
여기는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와. <laughs>
그 뭐가 달라진 거지?
너무 좋아요.
모르겠는데?
네.
뭐가 마음에 든다는 거야?
아, 본인 눈에는 뭔가 다른 건가 보다.
아나 보다.
뭐 보여?
앞에서 봐야 돼요, 이거는. <laughs> 근데 달라요. <laughs> 달라요. 그러니까 티나요.
아, 이걸 내가 프로들이 보면 다 아는군요.
그럼요.
그래요.
안녕하세요.
한의원이야, 이번에는?
어?
병원 투어 하는 거예요?
거의 그렇죠. 저날은 뷰티 데이.
야.
선생님, 저 오늘 엉덩이 hip up이랑 그리고 윤곽 이렇게 V라인 만드는 거 하러 왔거든요.
엉덩이 hip up은 뭐야?
잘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엉덩이를 어떻게.
네.
네.
<laughs>
운동을 해야 되는데.
아, 운동 <laughs> 하는데 좀 부수적으로.
아니. 뭐가 있나 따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야, 발바닥 진짜 아프거든?
진짜 아프지?
저 안 아프던데?
지금
제 침 다 났고 지혈되는 동안 3분 있다가 나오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이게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진짜. 이런 세계가 있어? 또?
이거 또 다른 병원이에요?
네, 또. 자. <laughs> 원장님, 제가 2021년도인가? 그때부터 지방 흡입을 했잖아요. 22년도인가? 네, 그쵸. 어떠세요, 지금? 몸 상태 막 평가해 주세요. 지흡 전문가로서.
이분 뭐 아주 여러 번 했거든.
네.
종류도 다양하게 했어. 뭐 필러도 하고 뭐 여기다가 별거 다 했죠.
네. 네.
잘 됐어요.
네. 원장님, 저 지금 이제 더 할 때는, 응, 이분.
이분 아예 할 데가 없어. 이분도 이제 욕심 그만 부리고
네.
<laughs>
이제 관리를 잘 하세요.
네네네. 운동 열심히 하고, 식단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원장님, 아무튼 다음에 또 해주세요.
또 할 일 없게 잘 관리를 하세요.
네, 나중에 찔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때 가서 봅시다.
네, 네.
필러 넣은 곳은 달라요? 느낌이?
좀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 불편한 건 없어요.
실례가 안 되면 한 번만 이렇게 꾹 눌러봐도 될까요?
아, 눌러보세요.
터지면 어떡해?
필러,
안 터져요.
그러니까 필러 맞은데 한번, 그러니까 내가
아, 이거 살짝 만져보셔서 상관없어요.
아니, 우리는
죄송합니다.
예, 괜찮아요.
다르냐?
조금 다른.
딱딱해?
아니요.
아, 근데 느낌이 좀 다르다. 이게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 느낌인데 저러고.
뼈는 아니니까.
뼈는 아니야.
아, 그러니까 뼈,
아, 뼈는 아니야.
뼈는 아니야.
아, 그렇지. 저렇게 뼈가 튀어나오면 저 이상하지.
지방도 아니에요.
지방도 아니야.
<laughs>
응? 배꼽도 하셨어요?
네. <laughs>
배꼽이도 뭐라 할 수가 있어?
배꼽에
배꼽이 <laughs> 이렇게 누웠었어요.
배꼽이 원래 그러니까 가로였어요?
가로 배꼽이.
맞아요.
근데 그걸 세로로 만든다고요?
네.
어떻게 해요?
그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니까요. <laughs> K 뷰티.
야,
와, 진짜 생전 처음 들어본다.
우리나라 진짜 대단하죠.
진짜로요.
대단합니다.
네.
나도.
그걸 생각했다는 게.
와. 근데 실례가 안 되면 요게 지금 멍이 들어있는데 여기는 또 뭘 하신 거예요?
네, 최근에 했어요. 피부 그 물광 주사요. 아, 근데 이거 보여요?
물광 주사요?
가리려고 최대한 가려.
아니, 카메라는 잘 안 보일 거예요. 물광 주사는 뭐예요?
어제에서 그래요. <laughs> 물광 주사요? 얼굴 반짝반짝.
어.
<laughs> 반짝반짝 이렇게 광나게.
어머, 해맑으시네.
<laughs>
예.
그럼 지금까지 한 그 성형 중에 가장 마음에 든 시술은 어디예요?
네. 저 요즘 제가 중국 가서 코 수술했거든요.
중국 가서 코 수술했다며? 했다고요?
왜 한국 우리 잘하잖아요.
아, 이게 좀 독특한데 이게 그래서 제가 좀 독특한 면인데 중국에서의 미감은 저 매부리 여기 보이세요?
예.
살짝, 살짝.
그렇다.
아, 여기가 좀 튀어나왔네.
네, 이걸 만든 거예요.
그렇네.
이걸 만든 거예요.
일부러요?
네.
중국.
가서.
원래 곱게 만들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가 우리나라 트렌드.
지금
중국 트렌드는?
아, 약간 살짝 이렇게 매부리가.
예, 왜냐면 진짜 같아 보이게.
진짜 처음 들어봤어.
나도.
되게 독특하죠.
아, 저는 반대로 중국에서 이렇게 성형하러 오시는 분들은 얘기는 많이 들었거든요.
많아요.
진짜 많아.
예.
예. 그게 많이 나뉘어요. 그러니까 한국 스타일을 원하는 중국인이 있고, 이렇게, 예, 중국 스타일.
아, 중국 스타일을 원하는 한국인이 있고.
예.
아, 난 또 몰랐네. 이거 그러면 그 또 가면 비용적인 부분도 더 비싸지 않아요?
네. 굉장히 비싸요.
그럼 요거 살짝 하는데 얼마 들었어요?
오!
아니,
야, 이게
와.
아, 밤이네? 병원 갔다 이제 들어오신 거예요?
예. 뭐 했어, 뭐 했어? 뭐 했어, 뭐 했어? 엄마 너무 배고파 지금. 진짜 뭐가 있나 보다. 아, 이거 먹어야겠다.
뭐야, 이제 저녁 드시는 거예요?
네, 하루 종일 못 먹었어. 엄마는 오늘도 토마토 먹을 거야. 배고파 죽겠어.
와.
아유, 주여.
하루 종일 못 먹었는데 토마토 먹어요?
과일이 주식이에요.
밥은 안 먹어요?
외출할 때 빼고는 안 먹어.
야.
<laughs> 배고파 죽겠어.
조리기구 하나도 없어.
네, 맞아요. 특징이에요. 요리 안 해요.
어?
저 뭐야?
영양제만 먹고 사는 것 같아요.
이거 뭐야? 다 항생제네.
아, 아무래도
부작용 생길까 봐. 야, 이 항생제가 몸에 진짜 이게 안
네.
내성이 생기는데.
좋은데.
그래서 저도 이제는 조율해서 먹어요.
예.
그냥 안 먹어도 될 땐 안 먹고.
토마토 먹을게요.
그럼 이게 저녁 식사예요?
네.
설탕을 끊고 탄수화물 끊었죠. 저당 저탄을 한 거예요. 살이 찌는 이유가 당과 탄수화물 때문이구나.
하루에 저렇게 먹으면 기운이 없어서 어떻게 살지?
그래.
거의 한 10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이제 너무 익숙해요.
야,
야, 하루 종일 못 먹은데 저 토마토 하나 먹는 거야?
아, 가끔 배고프면 단백질 챙겨 먹어요.
야,
타이로 인해서 열등감을 받았던 시기가 3년 정도, 27살 때부터 30까지. 그때 좀 많이 열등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야,
아, 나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라는 사람이랑 3년을 만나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네, 열등감이.
도대체 그 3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길래.
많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고 나서 수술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야, 진짜 아픈데 발바닥.
근데 전 제가 좋았거든요. 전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고 저는 제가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그냥 뭐 계속 외모 지적.
야, 이게.
<laughs> 근데 괜찮아요. 제가 선택한 일이니까.
야,
근데 그러고 네, 그때 많이 한창 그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혹시 후회해요?
수술한 거야? 아니요. 저 수술한 거 하나도 후회한 적 없어요.
야.
근데 아까 그 굉장히 좀
에.
그게 상처가 됐나 봐요?
많이,
그때 기억이 너무 힘들었어요.
아, 진짜 큰 상처였나 보다.
일단 나라는 사람 자체를 바꾸려고 하는 게 좀 많이 컸던 것 같고 그 이후에 성형을 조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아, 그 남자친구 만나고 나서 헤어진 다음에,
아,
네.
마음이 이뻐야죠.
맞아요.
외모도 이쁘면 뭐 좋겠지만 마음이 이쁜 것도 또 굉장히 중요하죠.
예.
맞아요.
멜라닌 케어 시술도 있어요? 그건 또 뭐예요?
멜라닌 케어는 뭐예요?
멜라닌 케어 수술은 뭐야?
유륜을 이제 핑크색으로 만드는
아, 유륜. 예.
유륜이 뭐야?
이거 젖꼭지 옆에 요거.
관리를? <laughs> 아니, 젖꼭지요.
너도 해야 되겠다.
아, 어떡해. <laughs>
야, 너는 너무 새카만 거 아니야?
이게 젖꼭지고 요게 유륜.
어. 옆에.
유륜.
아, 진짜 너무 웃겨.
이거를 어떻게 한다고요?
예.
그거를 이제 핑크 색깔로 만드는 관리가 있어요.
이걸 핑크로 만들어서 왜 뭐 하게요?
이걸 어떻게 해요?
근데 왜냐면 <laughs>
얘를 형, 이걸 내가 이걸 핑크라고 생각해보면 어때?
진정한 이너 뷰티죠. <laughs>
이게 핑크라고 생각해보면 너무 이상하지 않아?
야, 상상하고 싶지도 않다. 상상하고 싶지도 않아.
아니. <laughs> 제 짓덩어리.
<laughs>